어찌하여 또다시 그런 경솔한 짓을 하신 겁니까? 지난번에도 그 일로 아버님께 꾸중을 듣지 않았사옵니까? 아버님이 허락하신 일이 아니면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니었고 하면 전쟁에서 지길 바라는 것입니까? 청나라처럼 우리 역시 법국의 간섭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라를 지키는 것이 우선 아닙니까? 저 나라부터 방비하고. 예. 결국 모든 게 그자의 말대로 되어가고 있다. 그렇다면 소자의 방엔 어인일로? 그러하옵니다. 얘기입니다. 법국의 함대가 결국 물러난다 써 있었습니다. 진희원이 알고 있는 역사와 우리가 만드는 역사는 다를 것입니다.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이 상황에서 주상까지 어찌 되신다면 나라는 더욱더 혼란에 빠질 것이옵니다.
예. 대원군이 믿겠습니까? 없어진 것도 알고 있을 것이옵니다. 그렇다 해도 이것은 너무 무모한 그런 것이 아니었고. 대원군께서 계신가 해서. 아, 그래. 그저 강화 쪽 상황이 궁금하고 해서. 그쪽엔 무슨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는가? 그래. 알겠네. 나중에 보세나. 왜? 아직도 날 믿지 못하는 겐가? 날 믿어달라 부탁하진 않겠네. 이 자리에서 베어버릴 것이네. 이젠 내가 묻겠네. 영이 전달하면 어찌하겠는가? 미안하네. 한 번만 더 생각해보시면 일이 잘못된다면. 수자, 아버님이 걱정되어 드리는 말씀이옵니다. 그래, 하겠나이다. 가마를 열어라. 전하를 모시고 가야겠다. 어서 열지 못할까? 도망치거라! 전하는 무사하신가? 다행이구만. 멈추시오. 빈 가마를 보내십시오. 모두 다 거짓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하셔야 될 것입니다. 빈 가마였습니다. 그렇사옵니다. 예. 예.
아무래도 너무 조용합니다. 피하십시오, 어서! 대원을 무식하게 어서! 날 보내줘라. 이 정도쯤은 내 알아서 할 수 있다. 내 몸에 손대지 말란 말이다! 죽게 되면 죽으면 그만이다. 어째서 널 수없이 죽이려 하던 나다. 알량한 그 의원이란 이유 때문이냐.
나의 여자라
그렇다 해도 너한테만큼은 치료를 받고 싶지 않다. 죽으면 죽었지! 너에게 내 목숨을 받고 싶지 않단 말이다. 가봐야 하네. 아버님한테 가봐야 한다고.
남아 널 간직하고
아직 끝나지 않았네!
마치 나의 품에 안겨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번엔 대원군의 개가 되라. 어차피
꿈일지도 몰라.
누군가에게 이용당할 거라면 난 그분을 택하겠네.
너에게 줬던 얕은 상처가
옳고 그름은 내게 중요하지 않네. 그분의 손을 잡고 그 집에 왔을 때부터
내게 주는 깊은 버릴지도 몰라.
그것이 내 운명이었네.
미안해서 한참을 울어요. 할 수 없는 곳에 마치 또 다른 세상에 있어 날 추억에 버렸나요?
치료는 필요 없어. 이 정도로 죽지 않을 테니. 이게 뭐하는 짓이야?
또 넌
지금 내가 죽을 것을 걱정해주는 것이오.
것처럼.
마치료 필요 없소. 나 무사해요. 이런 거지만 내 참을 수 있소이다.
머물러 있을 수 없어.
낭자 앞에서
다른 사람마저 사랑하는 네가 미워질까 한참을 울어요.
정신을 잃고 싶지 않소.
알 수 없는 곳에 마치 또 다른 세상에 있어.
괜찮소이다.
다른 사랑을 하나요? 내가 없어 또 넌 행복해질 것처럼.
긴 말 않겠소. 어서 돌아갑시다.
어떤 공간에 있더라도 내겐 너 하나죠.
이러려고 그런 것이었소. 의원이 되려고.
모두 변해도
훌륭한 의원이 말이야. 아니요. 내 곁에만 두려 했으니
너에게 떠나 나 내게 없어도
상처는 곧 나을 것이오. 걱정 마시오.
지금처럼 웃을 수 있나요? 이대로 살아도 난 사랑
말씀만 하십시오. 흥선군 그자의 목을 베어 그자의 숨통을 끊어오리까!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살아주십시오. 살아주십시오, 아버지. 해서 아버님의 마음을 얻기 위해 꼬리를 치라면 꼬리를 치고 재롱을 부리라면 재롱을 부렸나이다. 아버님은 제가 살아가는 마지막 이유입니다. 그 이유마저 잃고 싶지 않습니다. 살아주십시오. 소자가 모시겠습니다. 소자와 함께 어머님이 묻히신 고향으로 내려가 남은 여생 편안히 보내십시오. 제가 이 김경탁이 아버님을 죽을 때까지 지켜드리겠나이다. 아버님, 예, 아버님. 아버님. 안 돼! 안 돼! 개두고 없느냐! 아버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버님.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